안녕하세요. 스마트하게 애터미 하는 남자 스타마스터 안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키즈카페 프랜차이즈 사업을 했던 대표이사였고요. 제가 월 2억이 항상 목표였지만 월 2억까지는 못 갔고요. 월 1억까지는 도달할 수 있었습니다. 남들보다는 조금 부유한 삶을 살았었어요. 벤츠도 뽑았고요. 집도 좋은 곳으로 이사를 갔고요. 그런데요, 그 삶이 지금까지 유지됐었다면 제가 이 자리에 오지 않았겠죠? 아프니까 사장이다 라는 말을 아시죠? 제가 프랜차이즈 사업을 할 때는 정말 부는 누릴 수 있었어요. 그런데 이 코로나라는 사회적 이슈가 생기면서 항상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정말 힘든 삶을 겪어왔었습니다. 매일 저녁 술을 마시지 않으면 잠을 자지 못했던 시절도 있었고요. 저의 모든 것을 한 방에 무너뜨려 놨어요. 그런데 애터미 사업을 하면요, 시간적 여유도 가질 수 있고 가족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행복한 사장이 될 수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호기심이 생겼고 더 열정적으로 애터미 사업을 알아보기 시작했었습니다. 제가 애터미 사업을 처음 시작하면서 작성했던 저의 인생 시나리오인데요. 건강은 매일 저녁 스트레스 받고 술 먹는다고 챙기지도 못했었고요. 여행은 진짜 제대로 된 가족여행 한번 가본 적이 없는데 애터미를 통해서 이룬다면 저는 정말 행복한 사장이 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어휴, 안 힘들었어?
아, 오늘 너무 열심히 한 것 같아요.
이제 프로틴을 먹고 단백질을 보충합시다. 요즘에는 운동하면서 하니까 어떤 것 같아?
훨씬 더 체력적으로 좋고 더 사업에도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여기 있는 많은 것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사업을 하는 목적도 우리 소중한 가족을 지켜내기 위해서였습니다. 지금은 무엇보다 가족을 챙기면서 그렇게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옛날에 여보 사업할 때는 엄청 스트레스 많이 받았잖아. 지금은 마음이 편해 보여서 좋다.
스트레스를 안 받는 건 아니지만 걱정은 없어.
되게 즐겁게 하는 것 같아.
그렇죠? 내 표정에서 그게 보여?
응.
제가 애터미 사업을 진행하면서 이 애터미 사업은 가족이 사업자에게 주는 영향이 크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 엄청나게 많이 발전했다, 그렇죠?
처음에 이제 애터미로 전업을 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저희가 아기가 3명이니까 정말 부담스럽게 좀 느껴졌어요. 그때 당시는 또 이루어진 게 하나도 없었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결혼할 때 이제 장인어른이 반대는 하지 않으셨어요?
반대는 하고 계시는 상황인데
아, 반대를 하고 계시구나.
지금은 내가 높이 올라갈 수 있는 그 가능성이 지금 거의 200% 이상이에요.
그렇죠.
그거를 제가 행동으로 결과로 보여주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유, 멋집니다. 이렇게 가족을 만나 보니까 다들 똑같은 고충들이 있었고 그 고충을 들어주고 이해해주고 파트너 사장님들이 더 힘을 받아서 밖에서도 더 사업을 잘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여기 취미 같은 경우에는 우리 파트너 사장님들과 함께 직장인 밴드에 가입을 해서 같이 연주를 하는 그런 꿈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행 같은 경우에는 매년 10명 이상의 샤론로즈마스터 파트너님들이 승급여행을 가는 것이 저의 새로운 목표입니다. 명확한 꿈이 없이 그저 성공만을 바라보면서 사업을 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애터미 사업을 하면서는 이 명확한 꿈을 그리면서 사업을 하다 보니 제 꿈이 처음 가졌던 꿈보다 점점 더 커지는 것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함께 하셔서 꼭 인생 시나리오를 작성하셨으면 좋겠습니다.